식물원입니다. 식물원. 여기 식물원 생각보다 괜찮아요. 안경에 김이 서고 있어? 여기가 관엽식물. 여기 더운데 사는 애들인가 얘네들이? 그치. 그래서 더 덥나 보다. 이야.
올빼식물.
와. 잘 키운다 얘네들은. 이게 레몬나무래요. 와, 진짜 크다. 이거 귤이, 레몬이 열려? 귤, 귤도 있다고? 이, 이게 귤이야?
어, 귤나무.
야, 귤이 왜 이렇게 커? 근데.
몰라, 귤이래. 봐봐, 귤나무.
오, 신기하네. 귤이 열렸어요, 귤이. 그러니까. 아, 라지 사이즈 귤이네요. 어.
아빠, 이게 시트러스 야자, 야자나무.
와. 야, 십 원 더 있어? 오. 식물원에 좋은 공간 있네.
뭐 던져놨어.
와, 다 저렇게 또 던져놓은 공간을 만들었구나.
아, 와, 이거 봐봐, 엄청 예뻐.
와, 어, 분재원은 살 것 같다. 야, 대박.
멋지다.
얘네 안 죽고 어떻게 이렇게 크는지 모르겠어.
느티나무래.
느티나무라고? 어, 왜 이렇게 조그만해, 근데.
멋지다. 묘목 같은 건가 봐.
와, 그러니까. 야, 이런 거 어떻게 키우냐. 코끼리가 살고 있어요.
어디? 어, 그러네.
코, 어, 코끼리가 살고 있어요.
풀떼기다.
코끼리. <laughs> 풀옷을 입었어. 위장.
자연의 파괴자.
위장술. 정원 아빠도 여기 안 가본 것 같다.
여기가 어디지?
그러니까 이 층으로 올라가네, 여기서. 와, 벽에다가 이걸 붙였네.
뭔가 있어. 뭐야?
진실의, 진실의 방. <laughs> 뭐, 뭐가 열려있나? 뭐야, 무슨 나무야, 이거.
몰라.
이쪽부터 관람하래. 여기도 뭐 있다. 수경식재관.
먹을 수 있는 건가?
물속에다가 재배를 했네. 물 먹고 사는 친구들이네.
예쁘다.
식물원 같다, 진짜, 확실히.
노래가 들려, 노래.
어, 하긴 여기가 식, 식물원이잖아.
또 바뀌었어.
야, 저기 맞네.
와, 햇빛.
일부러 이런 식물원 오려고 막 오는데, 야, 여기만 돌아다녀도 충분하다. 그렇지 않냐?
저거 사람이 있어.
꿀벌들이네.
여기 왜 물 없지?
그러니까 물을 뺐네. 추. 다육이존.
여기도 물 없다.
어, 여름에는 물 흘렸나 보다. 우와.
이
오른쪽으로.
조심해.
선인장을 엄청 보겠다, 이거. 야.
어, 여기 만져봐, 따뜻해.
따뜻해? 오, 여긴, 여긴 여름이다, 진짜. 더워, 더워.
어, 여기 봐봐.
어.
어, 나, 나 안 돼. 무서워.
덩, 덩리다. 뭐, 뭐 하는 친구야.
가시가 많이, 여기 가시가 거의 없다.
어.
가시가.
야, 느낌에는 이쪽은 누가 다 건드려서 따지 않았을까? <laughs> 뒤쪽만 이렇게 반짝하네. 어, 그러네.
그러네.
야, 이 뿌리 봐, 얘.
어디?
와.
와, 저게 뿔이야?
음. 어, 저기 뿌리야. 봐봐.
신기하다.
아까 그 친구 아니야, 이게.
여기 왜 깃털 있어?
어, 뭐가 들어왔나 봐. 덕리란. 용설란과.